환자의 마음 또는 보호자의 마음 서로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괜히 마음에 상처 주고 또는 마음에 없는 말을 더 하기도 하는 거죠. 그래서 환자와 보호자가 충분히 대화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환자 경험을 연결하는 윤슬케어 정수훈입니다. 저는 암 생존자이고요. 이제 만 8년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투병 기간, 그러니까 항암 치료 받으면서 있었던 이야기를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3차 항암 치료 받을 때 이야기인데요. 한번 읽어볼까요? 입원 생활 중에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3차 항암 기간 중 옆 침상 환자와 맞지 않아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요. 컨디션이 바로 안 좋아져서 고생을 했습니다. 메스꺼움도 심해지고 폐렴도 의심돼서 이런저런 검사를 많이 했죠. 아직도 기침가래가 끊이질 않네요. 그러고 보니 3차가 가장 힘들었네요. 어쩌면 암 환자분들이 많이 예민해질 수도 있고, 그리고 환자뿐만 아니라 보호자도 많이 예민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른 환자분들과 갈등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저도 오랫동안 투병을 3차 항암 하면서 많이 지쳐 있었고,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약간 약이 들어오네 하고 버텼다면은 이제 저 약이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겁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. 아, 저 약 맞으면 힘든데, 아, 맞기 싫은데, 이런 생각이 드니까 마냥 긍정적으로 투병을 할 수는 없었어요. 그래서 저도 조금 마음이 침체되는 그런 시기였었고, 또 마침 옆에 환자분께서는 되게 고령이셨고 오랫동안 항암 치료를 하다 보니까 섬망이나 치매 증상이 좀 있으셨어요. 그래서 보호자와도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고 저도 당연히 소통을 할 수가 없었죠. 근데 되게 어려웠던 부분은 환자분이 떡을 드시다가 그 떡 고무를 제 침대로 이렇게 뱉으시는 거예요. 또는 먹던 과자를 저한테 던지거나, 약간 저로서는 감염을 조심해야 되는데 옆에 환자가 먹는 걸 던지고 침대를 발로 차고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죠. 저도 약간 그런 어려움이 좀 있어가지고 그 옆에 환자분이 보호자가 오셨을 때 말씀을 드렸어요. 할아버지께서 조금 이런 행동을 하신다, 좀 불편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알겠다라고 하고 지나가셨고, 그 일이 여러 번 반복돼서 다시 말씀드렸을 때에는 젊은 사람이 좀 참을 수도 있어야지 어떻게 그렇게 매번 힘들다라고만 이야기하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였죠.
네, 약간 그때 조금 약간 한 대 뚱 맞은 기분이었어요. 내가 아픈데 그렇게까지 더 참아야 하는 건가? 그럼에도 또 반복이 돼서 되게 간호사에게도 진지하게 이야기했어요. 환자분 딴 데 이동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야기를 했는데, 병원에서는 해줄 수 있는 게 제가 2인실이나 1인실로 옮겨야지 옆에 사람이 옮기고 싶지 않다는데 맘대로 옮길 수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. 약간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난다고 하지만 나는 환자인데 내가 가야 된다니까 너무 슬프기도 하고 약간 그 부분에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왜 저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지? 어디다고 다 참아야 되나? 환자분이 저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라 그 보호자잖아요. 건강하신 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니까 되게 서러웠었어요. 그렇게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까 저의 면역 수치, 그러니까 호중구도 회복이 더디게 되고, 호중구 회복이 더디니까 무균식하는 기간은 길어지고, 맛있는 거 못 먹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는 또 막 쌓여만 가고, 근데 호중구 안 올라가면은 퇴원 안 시켜준다 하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었죠. 옆에선 자꾸 힘들게 하고 호중구는 안 올라가고 퇴원은 못 시켜준다라고 하고 자꾸 퇴원이 늦어지는 거예요. 이때는 더 일주일 이상 더 늦어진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주치의 선생님이 이야기하셨던 게 이렇게 회복 안 되면은 퇴원 못 할 수도 있다. 그러면 바로 4차 항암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. 약간 이때 저한테 낙은 항암 치료하고 퇴원하고 다시 항암 치료를 반복했는데 그 퇴원해 있는 일주일 동안 맛있는 거 먹고 산책하고 나무나 햇볕이나 이런 거 보는 그게 되게 저한테 낙이었는데 그런 걸 못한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물론 돌이켜보면은 환자분도 많이 힘드셨던 거고 보호자분도 가족을 잃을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, 슬픔 때문에 더 예민해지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뭐 참을 수 있었던 건데 참지 못한 걸 수도 있겠지만 약간 그런 입장 차이가 조금 환자들끼리 갈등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았어요. 어쨌든 저도 되게 옆에 환자분이 밉긴 했지만 그래도 힘들게 투병하시는 걸 보면서 좀 안쓰럽다, 안타깝다라는 생각은 들었었는데 결국 뭐 치료가 잘 되진 않으셨고 나중에 보호자분께서 오셔서 이전에 너무 뭐라 해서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사실 저도 그때 너무 죄송했고 그런 조금 더 환자분이 아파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었지만 그러지 못했던 부분. 비슷하게 환자와 보호자 관계에서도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 환자의 마음 또는 보호자의 마음, 서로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괜히 마음에 상처 주고 또는 마음에 없는 말을 더 하기도 하는 거죠. 그래서 환자와 보호자가 충분히 대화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그 즉시 즉시 풀 수 있도록 뭔가 취미생활? 저는 핸드폰 게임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진짜 하루 종일 핸드폰 게임 하다가 그러다가도 이게 답답하면은 그냥 자고, 자는 게 역시 스트레스 해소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본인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거, 그리고 환자 보호자가 소통 잘 하는 거, 또 옆에 환자와 같은 병실을 쓰는 분들끼리 좀 원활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역시나 스트레스는 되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암 중에도 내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치료 중에 어떤 활동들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지 그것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도 하고요. 다음에 또 볼게요. 안녕!